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아, 예, 서른두 살이고 김진수라고 합니다. 어, 사는 곳은 파주 봉일천 쪽에 살고 있고요. 예전부터 좀 해보고 싶어가지고, 예, 유튜브에 댓글 달아서 왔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몸을 간단하게 풀고 난 상태에서 바로 한번 시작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아까 알려드린 것처럼 자세를 한번 한 다음에
근데 이게 맞는 거죠?
예, 예. 그런 식으로 당겨주시면 손목이 뒤로 제쳐지지 않게, 손목이 중요한 거니까 손목이 뒤로 제쳐지지 않게 잡아주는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돼요.
네.
주의하실 거는 줄이 꼬이거나 그러면은 이 튕겨 나갈 수 있기 때문에 줄을 꼬이지 않게 충분히 잘 잡아주시고, 이제 도전하시면 돼요.
네.
조심히 천천히.
어, 확실히 <laughs> 느낌이 다르네요. <laughs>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느낌 진짜 다르네. 우와.
어떠세요, 느낌?
와, 느낌이 정말 다른데요? 우와, 안 당겨져. 우와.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당기시는 거예요? <laughs> 뭐, 당겨야 되는데 안 당겨져. <laughs>
몸은 앞으로 밀면서 팔은 뒤쪽으로 당긴다 생각하고.
몸을 밀면서.
그렇죠.
와, 안 되겠다 이거. 와, 죄송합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거를 많이 했기 때문에 한 거고, 충분히 이제 훈련하시면 충분히 가능하세요.
예. 제가, 제가 꼭 체육관으로 가겠습니다.
네. 네.
아니, 너무.
이렇게 있는 거니까. 너무 쓰지 않으면 안 돼요. 그 얼굴이 시뻘개지고 힘들어질 수 있어요.
정말 힘이 더 좋은 사람이 와가지고 한번 들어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꼭 성공자가 나왔으면 좋겠네요.
예, 저도 와, 한번 손 잡아봐도 되나요?
네. 아, 이제는 팔씨름 한번 뭘 할 텐데 큰 스폰서가 있는 게 아니라서. 어, 근데 손도 되게 크세요.
남들 덩치에 비해 작다고는 얘기하는데
네. 네.
와, 기술 기술 전혀 모르는데 큰일 났어요.
네, 하시면
이게 그냥 이렇게 되네. 우와, 야, 와, 와 진짜 더 가고 싶어졌어요 진짜. 와, 진짜 궁금해. 와, 일요일날도 하시나요?
등록하시면 언제든지 와서 할 수 있긴 해요. 그러니까 안 하셔서 그래요, 이런 운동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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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주- 힘을 더 주면은 더 주시네. 아. 제, 제, 제가 뭔가 못하고 있는 거죠? <laughs>
아니에요. 이것도 똑같아요. 안 배워서 그렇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 거를 기본적으로 알려드리면 훨씬 나을 거예요.
와,
자세도 그렇고 어떻게 힘을 써야 될지 그걸 잘 모르셔서 그래요.
예, 예, 모르겠어요.
네.
와, 이거 진짜 리얼 찔입니다, 진짜로. 아, 일산이나 파주, 그리고 이제 덕양구에 사시는 팔씨름 좋아하시는 분들, 라페 안경원으로 꼭 와주세요.
<laughs> 라페 안경. 네.
이거 대박입니다, 진짜. 정말 관심 있고 힘 좀 쓰신다! 찾아오세요.
네. 그러면 나중에 시간 괜찮을 때 한번 등록도 해주시고요.
아, 꼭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제가 분해서 안 되겠, 안 될 것 같은데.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제 이것만이 아니어도 꼭 찾아뵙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찾아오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laughs>